그럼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준비해드릴 요리는 당근 샐러드이고요. 지금 들어가 있는 재료들은 지금 노란색 당근이랑 자색 당근, 그리고 약간 허브, 소금, 후추, 올리브오일, 레몬 하나 이렇게 들어갑니다. 당근 샐러드를 해볼 텐데요. 되게 이제 간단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자색 당근이랑 노란색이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예전에는 이렇게 잎이 같이 안 따라줘서 왔는데 요즘에 이런 거를 샐러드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어서 이거를 약간 사용하시면 되게 좋으시거든요. 지금 이렇게 노란색이랑 보라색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이거를 지금 한번 잘라 볼게요. 그래서 이런 것도 약간 자를 때 너무 이제 바짝 깎으면은 별로 안 예뻐요. 나중에 이제 이거를 살려서 요리를 하면 되게 예뻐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좀 살려주시고, 그리고 약간 지금 당근 잎도 좀 조그만 크기로 잘라서 소분을 해둘게요. 약간 좀 재밌는 게 있는데, 원래 당근 색깔이 원래 주황색이잖아요. 보통 아시는 게. 근데 원래는 당근이 흰색이랑 원래 보라색이었어요, 원래가. 근데 보통 당근 주 원산지가 네덜란드에서 별로 시작이 됐는데, 그러니까 약간 네덜란드가 상징하는 게 약간 주황색이잖아요. 수상을 이렇게 좀 기념하기 위해서 이제 그런 거를 주황색으로 자기네 오렌지 색깔로 이제 그걸 바꿔서 이제 보급을 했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나라나 이제 그렇게 좀 퍼지면서 주황색으로 많이 아시는 경우가 많은데, 원래는 당근 색깔이 약간 흰색이나 원래 보라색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채소 같은 것도 약간 이야기가 되게 재밌는 게 많거든요. 지금 노란색 같은 경우는 자르면은 그냥 안에가 단면이 노란색인데 예쁘게 단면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보라색은 또 특이하게 안에가 노란색이 좀 섞여 있어요. 이런 걸 좀 살려서 요리하는 게 편하신데, 그래서 보통 이제 슬라이스 하는 걸로 많이 하시는 경우가 있고, 집에 만약 그런 게 없으시면은 필러는 아마 다들 있으실 거예요. 감자 깎는 거. 손 다치지 않게 그냥 이거를 도마에 고정을 하고 슬라이스를 이걸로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럼 이렇게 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른 조리도구 필요 없이 이걸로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뭐 소스나 이런 거 없이 그냥 당근의 맛을 약간 좀 느껴보시라고 소금, 후추, 올리브오일로만 지금 할 텐데, 이제 이걸 드셔보시고 집에서 하실 때 약간 다른 뭐 요거트나 이런 소스 같은 거 좀 곁들이시면은 되게 좋으시거든요. 건강하게 드실 수도 있고. 그래서 아까 이제 말한 부분이 그냥 이렇게 하는 거랑 이렇게 위에가 좀 이렇게 이파리 부분이 달려있는 게 좀 더 예뻐 보여요, 단면이. 그래서 그런 걸 좀 살려서 하시면 좋고, 노란 색깔도 잘라볼게요. 뭐 개인적인 건데 보통 이제 노란 색깔을 띠는 작물들이 약간 좀 저는 단맛이 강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샐러드나 쿡을 약간 뭐 데피는 식으로 요리를 할 때 약간 단맛이 좋아서 많이 쓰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만 썰어도 되게 담았을 때 예쁘거든요. 당근 이파리 놓고 여기다가 소금이랑 이제 간 이런 걸 잘 못 맞추시면은 나중에 그냥 자기가 드셔보시고 소금을 위에 뿌리시거나 그렇게 하셔도 돼요. 그리고 후추, 지금 이렇게 레몬즙 좀만 짜줄게요.
약간 뭐 제스트 같은 거 이렇게 기계 있으시면은 껍질도 좀 넣어주셔도 돼요. 그리고 약간 마지막에 올리브오일 접시를 준비하셔서, 오늘은 약간 좀 계열이 약간 보라색이랑 노란색이 좀 들어가 있어서 약간 노란색 플레이트를 준비해드렸거든요. 그래서 약간 샐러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손이 제일 많이 안 가는 게 제일 좋아요. 손을 많이 타면은 좀 숨이 죽어서 올려줄게요. 준비를 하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오일로 그냥 마무리만 살짝만 해주시면은 후추랑 이렇게 완성됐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그냥 당근으로도 그냥 소금, 후추, 올리브오일 이렇게 레몬으로만 해도 이렇게 쉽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뭐 집에서 이렇게 따라해 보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완성됐습니다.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근 샐러드는 사실 요즘 제가 좋아하는 레스토랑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당근 샐러드가 있어요. 그 레스토랑 이름을 밝히지는 않겠습니다. <laughs> 음? 진짜 새콤하고 달콤하기도 하고 와인이랑 진짜 잘 맞을 것 같은데요. 이게 바로 당근잎이거든요. 당근잎을 먹는다는 생각을 별로 못 하시는 것 같은데 당근잎도 아주 좋은 샐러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약간 이런 게 당근이 약간 단맛이 되게 좋아가지고 그냥 생으로 드셔도 되게 맛있어요. 근데 이게 좀 거북하시면은 다른 뭐 요거트나 이런 거 같이 곁들여서 드시면, 근데 지금 뭐 괜찮지 않으세요? 그래서.
맞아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으로 먹는 게 거북하시다면 소스를 만들어서 시저 드레싱이라든지 여러 가지 소스를 같이 곁들여 드시면 정말 더 맛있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셰프님 너무 맛있습니다. <laughs> 맛있어요, 여러분.